안녕하세요. 습관닥터티비 꾸꾸박사 박금철 원장입니다. 자, 오늘은 어느새 명언, 내 삶의 등불이 되어지고 있는 백한 가지 명언들에서 열세 번째 명언입니다. 자, 오늘은 미라 커센바움의 명언이에요. 내게 일어난 일의 부정적인 면에서 나온 좋은 것이 내가 도달할 수 있는 최상의 자아가 되도록 돕는다. 자, 미라 커센바움은요, 그 자신이 홀로코스트 유태인 수용소 희생자의 딸이에요. 그래서 태어난 불운한 어린 시절을 겪었을 뿐 아니라 그동안 심리치료사로서 치료한 많은 환자들에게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돕고 싶은 마음이 아주 강했어요. 그래서 불운한 사건에서 긍정적인 결과물을 찾아내서 위로의 힘을 얻을 수 있는 질문들을 개발해냈죠. 그래서 그녀의 저서 모든 일에는 일어나는 이유가 있다. 거기에서 두려움에서 벗어나기, 그 다음에 자신을 긍정으로 받아들이기, 참된 인간 되기, 용서하기, 우리에게 주어진 임무 찾기, 뭐 이런 어떤 것들로 구성되어 있어요. 우리가 예기치 못한 실패나 사고 또는 손실이나 실망 등 각종 문제나 역경 등에 화해하는, 그것을 넘어서는 일이 결코 쉽지는 않겠지만 우리는 이 책을 통해 긍정을 끼워안을 수 있게 될 겁니다. 자, 이 명언에서 우리는 무엇을 느낄까요? 자, 우리의 삶과 운명은 긍정과 장점, 그리고 부정과 단점의 점수를 합한 것이죠. 자, 누구나 삶과 운명의 점수, 건강, 행복, 성공의 점수를 높이고 싶다면 우선은 장점과 긍정의 힘을 발전시키는 것이 가장 쉽고도 효과적이에요. 자, 긍정을 늘리는 건 그럼 어떻게 하냐고요? 옛날부터 제가 항상 오래전부터 얘기하죠. 감사, 웃음, 칭찬, 인사, 친절을 늘리면 저절로 긍정의 힘이 늘어나죠. 자, 그러면 장점은 어떻게 늘리느냐고요? 우리가 막연하게 늘리는 것보다 건강, 행복, 성공의 우등, 각각 우등생 습관을 한두 가지씩 만들면 최고가 됩니다. 우리는 아주 쉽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둘째, 그럼 부정과 단점을 개선하고 다루는 것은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해야 그것이 가능할까요? 즉, 내 삶에 다가오는 각종 장애물을 디딤돌로 만드는 그런 어떤 자기 실력이 있어야 되겠죠.
그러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일상에서. 자, 우리가 일상에서 가장 필요한 것은 내 삶의 감사와 교훈의 안경을 쓰는 거예요. 좋은 일에는 나나 상대의 좋은 일에 진심으로 감사하고 축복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내게 다가오는 실패, 역경, 질병 이런 문제 속에서 자, 이 내가 개선해야 될 교훈이 무엇이 있는가, 그것을 얻어서 내 성공, 행복, 건강의 점수를 최대로 높일 수 있다면 그 사람은 자신의 삶과 운명을 다룰 줄 아는 사람이 되어가는 것이죠. 문제라는 포장지 속에는 항상 기회가 들어있다는 점을 기억해 두어야 해요. 자, 습관닥터티비 행운의 구독자님들, 미라 커센바움의 오늘의 명언 다 함께 따라해 볼까요? 자, 내게 일어난 일의 부정적인 면에서 나온 좋은 것이
내게 일어난 일의 부정적인 면에서 나온 좋은 것이
내가 도달할 수 있는 최상의 자아가 되도록 돕는다.
내가 도달할 수 있는 최상의 자아가 되도록 돕는다.
자, 여러분 오늘부터 여러분의 삶에서 자, 실패, 역경, 질병 등이 왔다면 야, 여기서는 내 삶을 발전시킬 최고의 기회가 있겠구나 하고 사막 속에서 오아시스를 찾는다는 느낌으로 한번 찾아보세요. 자, 오늘도 함께하는 우리 아름다운 동행들 덕분에 감사합니다. 네, 오늘의 영상도 도움이 좀 되셨나요? 자, 도움이 되셨다면 우리 행운의 구독자님들 구독, 좋아요 덕분에 감사합니다.